네, 강원FC가 오늘 평창의 한 초등학교 아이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대관령 양떼목장에서 축구 교실을 마련한 건데요. 이영표 대표도 오랜만에 잔디를 밟고 일일 체육교사로 나섰습니다. 최경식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해발 900m 초원에 아담한 축구장이 마련됐습니다. 강원FC가 평창 횡계초등학교 어린이 40여 명을 위해 준비한 축구 교실입니다. 강원FC의 중원과 골문을 책임지는 한국영과 이광현 선수가 지도자로 함께했습니다. 올해 초 취임한 이영표 강원FC 대표도 일일 체육교사를 자처했습니다. 낯선 몸풀기 동작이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 몸소 시범도 보입니다. 때론 넘어지고 헛발질해도 아이들에겐 평생 기억에 남을 체육 시간이자 소풍입니다.
이영표 대표님하고 그 훈련도 받고 다른 축구 선수분들하고 축구도 같이 해가지고 오늘 하루가 너무 재밌었어요.
시종일관 웃음꽃이 핀 아이들을 보는 어른들도 잠시나마 코로나19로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봅니다. 지난해 코로나19 탓에 한 차례도 열리지 못했던 강원FC 축구교실은 올해로 11년째를 맞았습니다. 지역사회 공헌사업 일환으로 매년 대상과 장소를 바꿔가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축구 수업이 끝난 뒤에는 양들에게 먹이 주기를 체험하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시원한 공기하고 푸른 잔디 위에서 아이들과 함께 축구를 하니까 훨씬 더 기분이 좋은 것 같고요. 아이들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조금 더 강원FC와 친숙해지고 또 축구와 더 가까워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강원FC는 강원도 내 초중 고교생을 대상으로 진행 중인 스포츠 진로교육 등 지역 상생 프로젝트를 계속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G1 News 최경식입니다.